네, 안녕하세요. 영업용넘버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김나리입니다. 오늘 넘버 포함되어 차량 입고되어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. 번호판이 포함돼서 입고된 차량은 현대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차량이고 이십사 년 사월 등록한 오토미션 엘피지 이 점 오 터보 차량 입고가 되었습니다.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로 주행을 하였고 영업용 번호판 포함이 되어서 입고되었습니다. 차량 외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 구천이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 신차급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공구함 설치되어 있고 안에 용달 물품들 일체 양도하기로 하셨습니다. 적재함에 있는 물품들도 양도하실 물품들입니다. 적재함 자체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윗부분에 고무로 장착을 해놓은 차량입니다. 옆쪽으로 보시면은 운전석 뒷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슈퍼캡 차량입니다. 이십사 년도 등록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내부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운전석 뒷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 슈퍼캡 차량이고 내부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만 구천육백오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, 후방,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사이드미러 열선, 열선 시트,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오토미션 엘피지 이 점 오 터보 차량입니다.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되어 입고되었기 때문에 이전 비해서 한번 절감이 되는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. 지금 현재 개인용달 번호판 시세는 이천구백오십에서 삼천만 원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고 소폭 상승하고 있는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현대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오토미션 엘피지 이 점 오 터보 차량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되어 입고되었으니 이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업용넘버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김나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